요즘 계속해서 여호수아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요단강을 건너는 데 성공한 여호수아 백성들이 요단강 바닥에서 12돌을 취해서 길갈이라는 곳에 돌무더기를 쌓아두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기적을 잊지 말고 기념하라 하는 명령을 그대로 실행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범람하는 강물이 갈라지는 기적 가운데 무사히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이제 역사적인 첫 발을 디디게 되었습니다. 바로 몇 킬로미터 앞에는 가나안 전쟁의 1차 관문인 여리고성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요단강을 둘로 가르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한 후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반면에 가나안 사람들은 공포에 휩싸여 떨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1절 말씀 보시면 가나안의 모든 왕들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요단강을 갈라주셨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놓고 정신을 잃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군의 사기는 최상이었고 적군의 사기는 최악이었습니다. 군사작전에 있어서 타이밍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스라엘은 지금이 이제 절호의 시기다. 그래서 이 찬스를 놓치지 말고 질풍노도처럼 가나안 땅을 향해서 진격해 들어가야 할 순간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군사 행동을 일체 멈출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남자들로 하여금 할례를 받고 또 며칠 뒤에 회복된 뒤에는 유월절 절기를 지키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총사령관 여호수아하고 독대를 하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길갈에 진을 쳤을 때가 1월달 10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명령하신 사건들이 이제 다 이루어지고 이 여리고성을 점령했을 때는 그 이후로 최소 열흘은 걸렸습니다. 1분 1초가 급한 그런 군사작전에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명령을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다르다는 사실을 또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요단강을 건너는 그런 긴박한 상황에서 요단강 그 강바닥에서 12돌을 어깨에 메고 나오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내렸을 때도 참 우리 생각으로는 참 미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신다 생각했는데, 오늘도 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싸움에서 이기고 지는 것 이상을 생각하고 계신 것이죠. 그분은 당장 오늘의 위급한 상황을 돌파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를 보고 계셨습니다. 당장 코앞에 있는 시험을 패스하고 사업에 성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격과 생각과 마음이 진정한 승리자의 것이 되기를 원하시고 또 그렇게 다듬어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진정한 승리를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의 영혼을 가다듬는 그런 준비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목을 승리를 위한 준비라고 잡아봤습니다. 이 첫 승리가 여러분 여리고성 전투인데, 그 여리고성 전투에 승리하기 전에 취한 행동들, 이것이 승리를 위한 준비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마침내 발을 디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내리신 첫 번째 명령은 할례를 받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요즘 말로 하자면 포경수술하라는 겁니다. 이 할례 의식은 이스라엘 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에서도 시행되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나라들에서는 성인의식이라든지 또는 위생상의 이유에 초점을 맞추어진 반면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이 할례는 하나님과의 언약의 상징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원을 쭉 따져서 올라가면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에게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아브라함이 99세가 되도록 자식이 없었죠. 약속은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자녀가 99세가 되도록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는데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들처럼 많게 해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고, 그리고 그 약속을 내가 이룰 텐데 너도 지켜야 할 게 있다. 앞으로 너에게 태어난 자손들은, 너와 네 자손들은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약속을 아브라함이 99세 때 약속을 하셨고 집안 모든 사람들이 할례를 받았고 그 이후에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이 할례를 받게 된 겁니다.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죠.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이 흘러내리는 민족이라는 상징이 몸에 새겨진 것입니다.
이 난지 8일째 되는 때 이스라엘 남자들은 다 받게 되는 이 할례를 새삼스럽게 요단강을 건너서 새 보금자리가 될 가나안 땅에 건너오자마자 받으라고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도 가나안 정복전쟁의 첫 관문이 될 여리고와의 전투 직전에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전까지 애굽에서 종노릇 하고 있었습니다. 노예 생활 중에서도 이스라엘 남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기 때문에 할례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보내신 지도자 모세에 의해서 모세가 지도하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고 하나님의 기적으로 홍해를 건넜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기적을 체험했으면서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불순종하고 지도자 모세를 대적하고 불평불만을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40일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 거리를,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는 그 40일만 갈 수 있는 그 길을 40년 동안 방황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할례는 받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갈렙만 빼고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할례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특별한 백성들의 상징이라고 했죠. 하지만 그 복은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리더십에 순종할 때만 효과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할례의 순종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사람이 되기 위한 첫 단계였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동안에는 할례는 중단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넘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이 끝이 났습니다. 그들의 불순종과 반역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도 마무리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길갈이라는 곳에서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애굽의 수치를 굴러가게 하셨다. 이 길갈이라는 이름의 뜻이 굴러간다는 뜻입니다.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탈출한 지 벌써 40년이 지났는데 이제야 애굽의 수치를 벗는다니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평생 범죄자로 살던 사람은 아무리 마음을 잡아도 한동안은 옛날에 방탕하던 삶의 습관에서 좀처럼 벗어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 종문서를 불태우고 노예 신분에서 해방시켜줘도 그들이 한 사람의 책임 있는 자유인이 되기로 바로 서기까지는 한참의 시간이 걸립니다. 나쁜 것도 익숙해지면 그것을 끊어버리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 40년간의 훈련을 거치신 것입니다. 이 광야 40년 생활을 통해서 한 430년간 노예 생활로 인해서 찌들었던 노예 근성도 다 벗겨내고, 그리고 우상을 섬겼던 잘못된 그런 모든 습성의 때를 다 벗어버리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생활이 끝났음을 선언하는 것이 바로 이 할례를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 성읍 코앞에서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한 3.2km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그러니까 가까운 곳이죠. 이스라엘 남자들을 하여금 할례를 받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엄청난 믿음의 테스트이기도 합니다. 의학적으로 여러분, 남자들이 할례를 받고 정상적인 몸으로 회복되는 데는 적어도 일주일은 걸립니다. 이것은 눈이 시퍼렇게 뜨고 있는 적군 앞에서 완전히 무장해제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상식적으로 보면 전쟁을 앞둔 사람에게는 자살 행위나 다름없는 무모한 행위인 것이죠. 실제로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이 야곱의 딸이 하나밖에 없죠. 디나라는 딸이 세겜 땅에서 그 땅 사람들을 구경하러 갔다가 그 추장의 아들한테 강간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딸을 좋아해서 아내를 삼겠다고 하는데 시몬하고 레위 두 사람이 거짓말로 속입니다. 우리처럼 할례를 받아야 우리 딸을 거기 아내를 줄 것이고 우리하고 또 결혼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말로 속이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세겜 사람들이 다 할례를 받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3일 정도 지나서 혹시 그 고통이 극심할 때에 이 시몬하고 레위가 칼 들고 와서 은거주춤에 있는 사람들 다 죽여버린 겁니다. 그런 일이 실제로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할례를 받게 되면 완전 무장해제하는 겁니다. 앞으로 점령해야 할 성읍을 코앞에 두고 할례를 받는다는 것, 무장해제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하는 믿음이 없으면은 절대로 순종할 수 없는 행동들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지휘 아래에서 다 순종하면서 할례를 받았습니다. 할례는 받았지만은 불순종했던 출애굽 1세대와는 달리 육체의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은 믿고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할례를 받게 해서 정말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다 하는 것을 몸에다가 심어주는 그런 계기가 된 것이 이 바로 할례 사건인 겁니다. 그리고 40여 년 만에 할례를 재개하신 것과 같이 또 한 가지 의식을 40년 만에 하게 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유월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럼 모세가 지도자였을 때 애굽 왕을 찾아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니까 여호와 하나님 그게 뭔데? 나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나 보낼 수 없다. 그렇게 하니까 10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이 애굽 나라에 엄청난 재앙이 임하게 되죠. 그리고 그 10번째 재앙이 사람의 장자나 짐승의 첫 새끼를 죽이는 재앙이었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 약속을 받고 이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집은 그 재앙이 넘어간 것이죠. 그래서 영어로는 유월절을 Passover라고 대문자로 써서 Passover라고 그렇게 합니다. 이게 넘어간다는 그런 뜻이죠. 우리 한자로도 유월이라고 하는데 넘어갈 유, 넘어갈 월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이라는 재앙이 넘어간다 그런 뜻입니다. 이 재앙을 당하자 이 애굽의 바로 왕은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쟁을 눈앞에 둔 이 긴박한 시점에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으로 애굽을 탈출할 수 있었고 또 광야에서 수많은 고비를 넘기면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입성할 수 있었는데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폐부에 새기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닥치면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열심히 기도하다가 그 일이 해결되고 나면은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그게 해결된 것처럼 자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유월절은 우리의 착각과 오만을 버리고 구원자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할례와 유월절 의식을 행함과 동시에 만나가 그치게 되었습니다. 이 만나가 무엇입니까? 풀 한 포기 없는 광야를 40년 동안 헤맬 때 성남 시민 2배가 되는 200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40년 동안 굶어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내려주신 것이 바로 이 만나라는 양식이었습니다. 그 만나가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의 곡식을 먹은 바로 그 다음 날에 그쳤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는 막 추수철이 시작됐을 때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 어디에서나 풍성한 곡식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가나안 사람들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소문을 듣고 두려워했기 때문에 곡식 구하는 것이 그다지 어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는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히게 정확합니다. 추수철이 아닌 때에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면 이스라엘은 계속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필요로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정확하게 추수철에 들어오게 하셔서 양식 문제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교회 이야기를 하면 지난 주일부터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점심을 먹었죠. 그 주일, 그러니까 지난 주일 그 전에 금요일 날에 한 집사님이 세종에 사시는 분인데 쌀을 한 푸대 가지고 방문을 하셨어요. 제가 그분한테 이번 주부터 식사합니다 이 소리 안 했거든요. 전혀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그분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쌀을 들고 오신 것이죠.
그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는 저희 형수님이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김치를 보내오셨습니다. 사실 우리 집에, 우리 여기 교회에 김치가 없었거든요. 배추김치 말입니다. 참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정말 하나님은 필요한 적절한 것들을 기가 막힌 타이밍에 보내주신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복은 믿음의 성숙도에 따라서 다른 방식으로 주어집니다. 갓난아기 때는 부모가 모든 것을 다 챙겨주시지만은 차차 커가면서 자기 힘으로 해나가야 합니다. 현명한 부모는 자녀가 어릴 때는 고기를 잡아주지만 점점 자랄수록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십니다. 믿음이 성장할수록 우리는 자신이 할 일을 스스로 감당할 줄 아는 성숙하고 책임감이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광야 시절처럼 하나님께서 무조건 다 책임져 주시고 먹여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점점 자라고 성숙해지면 스스로 일해서 먹게 하십니다. 물론 스스로 일할 수 있는 힘과 환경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13절에 여호수아가 혼자 여리고에 가까이 정탐을 갑니다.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는 여리고성 근처로 가서 아마도 전략을 구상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이끌어야 할 여호수아가 홀로 여리고 주위에 가서 정찰하는 모습은 그 리더의 고독과 책임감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지만은 고대 중동의 최고 전사들이 가나안 부족들인데 이들을 상대로 전투 경험도 별로 없고 이 사람들을 데리고 전쟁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이 두렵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위협을 무릅쓰고 여리고 가까이 가서 치밀한 전략을 수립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좋은 질문이 없으면 좋은 대답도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리더는 모두가 잠자고 있을 때 홀로 일어나서 고민하고 연구하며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것이죠. 고민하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고 염려할 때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신 것이죠. 홀로 정탐하던 여호수아는 홀연히 나타나서 자기 앞을 가로막는 한 사람과 맞닥뜨립니다. 그 사람은 칼을 들고 있었지요. 군대의 서열상 이스라엘에서 감히 총사령관인 여호수아 앞에 칼을 뽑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담대하게 이야기하죠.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아니면 적을 위하느냐. 쉽게 말하면 아군이냐 적군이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게 이제 보통 사람들이 보는 인생을 보는 시각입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이 더 적합하고 합리적인 것에 대한 관심보다는 과연 네가 내 편이냐 아니냐 여기에 관심이 많죠. 근데 그 사람 하는 말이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이제 왔다. 이 한마디에 여호수아는 땅에 엎드려 절합니다. 내 주여 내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십니까?
그러니까 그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온 사람이 하는 말이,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함이라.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데자뷰처럼 여러분 느껴지지 않습니까? 모세를 처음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셨던 말씀이 불꽃, 그 떨기나무 가운데서 불꽃 가운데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죠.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신을 벗는다는 말은 나에게 전적으로 순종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을 신지 않았던 사람들이 그 당시에 노예들입니다. 노예들은 신을 신지 않았죠. 신을 벗는다는 것은 네가 내 노예가 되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한 겁니다. 전적으로 나에게 순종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모든 주도권과 지휘권을 내놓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가 그 앞에서 신발을 벗습니다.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그러면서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주인이 아니고 내가 종이면은 주인이 시킨 대로 하고 그 모든 일의 그 결과와 책임도 그 주인에게 있는 것이죠. 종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책임져 주시겠다고 지금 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 땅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적을 코앞에 두고 승리를 위한 준비를 하셨습니다. 어떤 준비입니까? 첫 번째, 할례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자기 마음대로 살던 옛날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따르겠다는 순종의 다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힘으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로 여기까지 왔음을 인정하고 겸손과 감사의 다짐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만나가 그치면서 수고의 열매를 먹게 되었습니다. 늘 받아 먹기만 하는 어린아이의 믿음에서 벗어나 땀 흘려 일하는 성숙한 백성으로서의 책임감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종 지도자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모든 지휘권을 양도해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리더십에 인간의 리더십이 100% 순종하는 완전한 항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순종과 겸손, 감사, 성숙, 항복, 따르는 백성들과 지도자 여호수아가 모두 여리고성 앞에서 이 과정을 마쳤습니다. 이로써 승리를 위한 준비가 끝난 것이죠. 때로는 우리 인생에서도 바로 저기가 바로 고지인데 우리를 잠깐 멈추시게 하실 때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것을 준비시키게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 순종과 겸손, 성숙과 항복으로서 승리에 대한 준비가 다 이루어지시고 또 진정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왔을 때 군인들의 사기가 100배에 달했지만 승리를 위한 준비를 시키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할례를 통해서 옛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기억하며 성숙한 백성으로서의 책임감을 다하고 하나님께 지휘관을 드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것이 필요한 줄로 압니다. 그래서 주님을 힘입어서 매일의 삶이 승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